개원국회에서 상임, 상대당 상임위원들을 동의 없이 일방 강제 배정한 것은 헌정사의 처음입니다.
백팔십오 표를 얻은 윤호중 의원이 국회법 제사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법제사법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장과 위원회의 운영을 협의할 간사를 선임하려는 것입니다. 사정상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간사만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천한 백혜련 의원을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이의 없으시면 백혜련 위원님께서 우리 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법사위가 모든 상임위의 전면에 서서 정말 법안을 막고 정쟁의 도구로 활동해왔던 것이 그대로 이번에 드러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저는 정말 이런 현상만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간사로서 미래통합당과도 정말 열심히 대화하겠습니다. 그리고 합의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십 대 국회의 이 잘못된 관습은 반드시 끊어버리도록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비록 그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만 어, 야당의 법사 어, 위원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야당 의원님들께서도 어, 우리 어, 여당 또 다른 당의 어, 위원님들과 함께 어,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국회 어떻게 만들 것인가, 또 법사위가 열심히 일해온 다른 상임위원회의 위원님들의 뜻을 어떻게 함께 나눌 것인가 라고 하는데 어, 고민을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